사실 수면제 몇 알을 먹어 이렇게 잘 수 있는 분이었는데 수면제 없이 한 달 안에 해결됐다는 것은 엄청난 일이었죠. 통계에 의하면 불면증 환자가 한국에서 국내 약 사백만 명 이상이 된다 그럽니다. 사백만 명. 근데 사실 이게 공식적인 자료고요. 그렇지 않은 자료까지 합치면 거의 배 이상 되지 않을까. 예를 들면 잠자는 습관이 안 좋아서 약을 자꾸 병원에 의뢰하는 사람들의 숫자를 말하는 거니까. 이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일 년 이상, 일 년 이상, 일 개월, 이 개월이 아니라 일 년 이상 지속적으로 이제 병원을 찾거나 불면증으로 고생한 사람들, 치료가 꼭 필요한 사람들을 포함시킵니다. 근데 사실 이 불면증이 갑자기 찾아온 것은 아니죠. 보통 우리가 불면이라고 하면 잠을 잘 못 잔다. 그게 이제 어떤 날은 우리가 못 잘 때 있겠죠. 평생을 살아가면서 잠을 꼬박 샌 적도 있을 것이고, 어, 내가 자의든 타의든 간에, 그 다음에, 어, 어떤 스트레스나 혹은 또 여러 가지 통증이나 아니면 심지어 벌레에 물려서도 잠을 못 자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또 공부하느라고 커피를 마시면서 잠을 안 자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갑자기 찾아온 그 병들은 갑자기 회복이 돼요. 이를테면 급성염들, 그러니까 급성 질환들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자-, 회복이 됩니다. 감기 같은 거 한 삼 일, 오 일 혹은 일주일. 네. 근데 갑자기 찾아오지 않은 이런 만성적 질환들은 생각보다 오래 시간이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시적 불면의 계기가 때로는 만성적 불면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그 다음 신체적 질환으로 불면이 반복되면 그냥 우리 뇌에서는 그 수면에 대한 인식, 뇌 수면에 대한 리듬에 대해서 균형이 깨지게 돼요. 불면의 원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불면증의 원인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예를, 예를 들면 우리가 어디 한 군데만 통증이 있어도 잠을 못 잘 수 있고요. 또 생각을 많이 해도 못 잘 수 있고요. 나 호르몬에 문제가 생겨도 못 잘 수 있고, 수분이 부족해도 못 잘 수 있고, 나트륨이 부족해도 못 잘 수 있고요. 즉 영양의 문제 다양하게 있습니다. 혹은 또 습관의 문제. 약을 끊고 잘 자기 위한 조건 중에 첫 번째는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겁니다. 잠자기 전에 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뇌에서는 아드레날린이 나와요. 이 아드레날린은 흥분시키고 긴장시키고 몸을 이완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녁이 되면 뭔가 몸을 더 경직시키기 때문에 잠이 잘 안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노곤해야 잠이 잘 오잖아요. 그죠? 근데 자꾸 신경을 날카롭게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통 잠이 잘 안 오는 사람들의 뇌의 그 호르몬을 봤더니 대부분 코티졸이 많이 나옵니다. 이 코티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잠을 자고 일어난 아침에 많이 나와야 돼요. 활동을 할 때. 그런데 야간에 잠이 안 오고 불면증이 있을 때 이 코티졸이 올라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밤낮이 바뀐 사람도 그렇고요. 어쨌든 이렇게 코티졸이 올라가는 경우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것은요, 잠자기 전에 뭔가 우리의 호르몬에 너무 왕성하지 않도록, 그것이 많이 분비되지 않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에 너무 몸을 많이 사용한다든지, 잠자기 전에 스트레칭을 많이 한다든지, 샤워나 이런 것을 오래 한다든지, 그러면 신경세포가 다시 활성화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너무 활동을 많이 한다든지, 저녁 운동 좋지 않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뭐 나는 상관없다 잠자는 거, 그리고 나는 전혀 문제가 없는 사람이라면 뭐 저녁에 아령을 하든 운동을 하든 걷는 걸 하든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녁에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다 그러면 저녁 운동은 최대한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침대에 누워서는 생각하는 부분을 최대한 없애자 생각하는 거, 네, 이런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한 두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규칙적인 운동. 운동을 할 때 사실 우리 신체가 다 사용될 수 있는 운동을 하는 것을 저는 권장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농사 지으면 잠이 잘 와요. 농사 지으면 호미질, 삽질, 풀 메고, 그죠? 그 다음에 몸을 다 활동할 수 있잖아요. 농사 짓거나 등산을 하거나 그러면 잠이 정말 잘 옵니다. 어떤 경우는 피곤해도 잠이 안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또 다른 요소들이 있겠지만 보통 낮 동안에 규칙적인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이 그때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은 기본적으로 체력이 다 소진이 되면 그 체력을 충전하기 위해서 몸이 요구를 합니다. 잠을 자달라고. 사실 이제 낮잠을 자주 자는 분들을 보면 습관적인 분들도 있지만 체력이 약한 분들도 있어요. 그럼 낮잠을 자서 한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그 잠에 꿀잠을 자면서 체력이 갑자기 회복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낮에 이 체력을 조금 더 낭비시키고 체력을 좀 더 많이 사용을 하면 잠이 잘 와요. 그래서 보통 어떤 사람들이 불면증이 없냐면요, 직업에서는 노동일을 하는 분들 있죠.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불면증이 없습니다. 네. 밖에서 이런 삽질 많이 하고 그렇게 하면은 막 몸이 다 쑤실 거예요. 그러나 잠이 정말 잘 와요. 네. 그래서 어, 만약에 난 잠이 좀 안 온다 그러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활동할 수 있는 일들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세 번째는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음, 잠자는 시간대를 정하셔야 돼요. 시간대. 우리가 졸릴 때 자고 졸리지 않을 때 안 자고 이게 아니라 졸리든 졸리지 않든 내 의지 자체가 시계가 아홉 시나 열 시가 되면 잠자는 모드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어, 잠이 올 때 자야지 잠도 안 오는데 계속 누워있으면 잠이 안 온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습관을 이겨내야 돼요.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세 달이든 이겨낼 수 있으면 이겨내야 돼요. 그래서 저는 불면증 정말 심한 분들, 십 년 이상의 불면증을 갖고 오셨고 약 먹지 않으면 절대 잠을 못 자는 분들이 이제 오셔서 약을 끊고 한 육 개월까지 고생한 것도 봤어요. 육 개월까지. 근데 무조건 원칙은 아홉 시에 불을 끄는 겁니다. 그러면 잠을 못 자도 이상하게 피곤함이 덜해요. 잠을 못 자도. 어쨌든 잠이 안 와도 눈을 감고 있어요. 고생하더라도 눈을 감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잠자는 시간이 이 초저녁이나 아홉 시부터가 좋은 게 멜라토닌이 억지로 분비되는 시간이에요. 그때는 빛을 다 차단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잠이 안 온다고 해서 좀 일어나서 돌아다니고 일어나서 뭐를 하고 뭐를 먹어보고 뭐를 해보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리고 며칠 해봐야 소용없습니다. 습관을 가져야 돼요. 우리, 우리 몸이 적응을 해야 돼요. 아, 이 사람은 이제는 이 시간이 잠자는 모드로 바뀌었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차 적응도 때로는 한 달까지도 걸리는데 하루의 습관이, 그죠? 하루에 잘못된 습관이 뭐 어떤 때는 한 달도 걸린다고. 그런데 우리가 오 년, 십 년 장기간에 잘못된 그 수면 리듬 습관이 하루, 한 달, 열흘 만에 바뀐다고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 어떤 경우는 몇 개월이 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변화를 두려워해서 이겨내지 못하는 사람은요, 평생 불면증에 시달릴 수가 있고요. 그것을 극복하고, 어차피 잠은 안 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차피 그 잠이 안 오기 때문에 그것을 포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어차피 뭐 이러든 저러든 약을 안 먹으면 잠이 안 온다. 그럴 경우에 반드시 아홉 시나 그거보다 좀 일찍 불을 끄셔도 됩니다. 불을 끄고 최소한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는 절대 눈을 감고 있는다. 그러니까 빛을 내 몸에 들어오지 않도록 만들어준다. 이 습관을 하면요, 모르겠어요. 저는, 어, 한 번도 못 봤어요. 이렇게 하고도 불면증이 해결되지 않은 분들은. 시간의 차이입니다. 날짜의 차이예요. 삼 일 만에 됐느냐, 일주일 만에 됐느냐. 근데 저번 기수에도, 어, 저에게 일주일 만에 상담 받는데 정말 불면증 너무 심했고 약 없이 못 잤는데 끊고 일주일 만에 그분이 잠을 잘 자기 시작해서 퇴소할 때까지 잠을 푹 자고 하셨습니다. 뭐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잠자는 시간대를 습관적으로 맞추려고 노력하세요. 그냥 잠자는 시간대, 이거는 규칙적이어야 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아홉 시에 잘 거야, 열 시에 잘 거야. 근데 열 시보다 불면증이 심한 분들은 아홉 시에 주무셔야 돼요. 아홉 시에. 차라리 새벽에 일어나서 활동하시더라도 초저녁에는 무조건 잔다. 그리고 제가 팁 하나 드리면 잠을 못 자도 피곤하지 않은 방법이요. 두 가지가 있어요. 일찍 자는 거. 일찍 자는 거. 일찍 자서 빛이 없는 시간에 빛에 노출되지 않도록 몸을 만드는 것과, 두 번째는 산소 공급을 많이 받으면서 자는 거예요. 이를테면 저도 이제 밖에서 한 이 년 정도 잠을 자봤어요. 침낭에서 공기 마시면서 겨울에도 자보고요. 양털 깔고 거의 딱 이 년 동안은 방에서 한 번도 잔 적이 없었습니다. 그때는 집은 그냥 공부하고 음식을 먹는 곳이었고 밖에서 아예 생활했던 적이 있었어요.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밖에 잘 때 처음에 한두 달 뭐 이렇게 뭐 춥고 막 그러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어떨 때는. 그리고 잠자리 바뀌니까 막 되게 이상하잖아요. 잠이 안 오는데 그때 어떤 경험을 했냐면 이 시원한 공기를 맞잖아요. 직접적으로. 겨울이었는데 잠은 진짜 한 두 시간밖에 못 잔 것 같아요.
꼬박 샌 느낌이었어요. 근데 다음날 일어나서 활동하는데 너무 컨디션 좋은 거예요. 왜 그런지를 생각하고 관찰하고 계속해서 공부해봤더니 산소 공급이었어요. 산소 공급. 잠을 못 잘 때 더운 방에서 자면 피곤합니다. 근데 추운 방에서 자면 피곤함이 거의 절반 이상 줄어들어요. 그래서 혹시 내가 불면증이 있어서 잠잘 습관을 개선시키는데 너무 피곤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분들은 방을 창문을 열거나 서늘하게 만들고 주무시는 겁니다. 그리고 어, 몸이 스스로 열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좋은 숙면을 취하는 그런 방식을 하다 보면 나중에 잠이 정말 빨리 잘 극복할 수 있고 잘 올 수 있고 잠을 좀 설쳐도 피곤함이 줄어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알려드려서 실천하신 분들 있죠. 어, 한 번은 이제 전화가 오셨어요. 본인 불면증이 너무 심해서. 근데 늘 더운 방에서 잠을 잔대요. 그래서 잠을 못 자면 하루 종일 너무 피곤하대요. 그래서 그분에게 온도를 끄고 좀 서늘하게, 대신에 이불은 잘 덮고 좋은 이불로 따뜻하게 몸을 잘 덮어서 어, 춥지는 않지만 대신에 공기는 시원하게 만들어서 한번 자보라고 주무셔보라고 했더니 처음에는 추워서 날도 설치고 밤도 설치고 그 다음에 되게 힘들었지만 하루 이틀 지나면서 본인이 찾은 거예요. 방법을요. 찾아서 주무시더니 변화가 어떤 변화가 일어났냐면 처음에 잠을 설쳤는데도 피곤함이 굉장히 많이 줄어든 거예요. 그것이 줄어들고 줄어들고 하다가 나중에 잠이 한 한 달도 안 돼서 잠을 잘 자기 시작했고 그 뒤로 불면증이 싹 해결됐습니다. 약 다 끊고요. 사실 수면제 몇 알을 먹어 이렇게 잘 수 있는 분이었는데 수면제 없이 한 달 안에 해결됐다는 것은 엄청난 일이었죠. 그리고 그 기간 동안 피곤함을 생각보다 많이 느끼지 못했던 이유는 네, 저녁에 어, 공기가 시원했기 때문에. 이 산소가 공급이 많이 되면요, 굉장히 많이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충전되는 거, 이게 되는 방식들이 여러 가지 중에서 가장 빠르고 좋은 것이 운동, 그 다음 산소, 잠, 이런 것들입니다. 그 중에 저는 꼭 두 가지를 뽑는다. 운동보다도 잠과 산소를 선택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런 거 있죠. 정말 기운이 없는 분들은요, 낮잠을 자더라도 산에 가서 한 십 분 정도 산에 가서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 누워있으면 훨씬 나아요. 네, 너무 에너지가 딸리는 분들. 그리고 정말 내가 몸에 충전시키기 위해서 잠을 통해서 충전이 안 되니까 피곤하잖아요. 근데 공기를 통해서 충전이 된다고요. 공기를 통해서도. 잠도 못 자고 공기도 나쁘면 빨리 망가집니다, 몸이. 거기에 더 빨리 망가지는 분들, 낮에도 활동을 많이 안 해요. 방 안에만 하루 종일 있습니다. 잠도 안 와요. 그런 분들 몸은 굉장히 빠르게 망가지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 블루 라이트를 조심하셔야 돼요. 블루 라이트. 특히 휴대폰 이런 라이트가 우리 뇌에 박히면 최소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정도 그 빛의 잔상의 빛이 남습니다. 그래서 우리 뇌의 인지력은 계속 그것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내가 불면증이 심하다 하면 최소한 휴대폰이나 티비나 이런 것들을 최소한 삼십 분 아니면 한 시간 혹은 몸이 약하면 두 시간까지도 그 전에 다 끝내시는 게 좋습니다. 저녁에는 책은 좀 보시고 생각 좀 하시고 여러 가지 뭐 하셔도 좋지만 잠자기 직전까지 누워가지고 핸드폰 하는 거 좋지 않습니다. 불면증이 심한 분들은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침대에서 휴대폰 사용하지 않는 것, 이런 것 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는 불면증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거예요. 여기에 가장 우리 많은, 어, 신경을 쓰기도 하지만 그 전에 네 가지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실천된 사람들이 마지막 이 다섯 번째, 이런 구기자라든지 아니면은 그 당귀라든지 숙면에 좋은 것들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데 여러분들이 약초가 아니라도 약초 중에는 정말 많아요. 어, 예를 들면 민들레나 그냥 실리마린, 그다음 캐모마일, 치커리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비트, 이런 세로토닌을 합성하는 필수 요소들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거 뭐 다 챙겨서 못 먹으니까 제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깝게 아주 자주 섭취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 몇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바나나가 있어요. 바나나. 물론 우리가 신경을 안정시키는 것들 중에는 허브류들, 야채, 상추 이런 것들이 있지만 우선 바나나. 이 바나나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근육을 이완하는 식품이에요. 그래서 불면증이 있는 사람들이 저녁마다 바나나를 먹고 잔다. 이제 저녁 식사 대신에 불면증이 굉장히 빠르게 해결이 되기도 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 마그네슘 자체가 근육 이완제입니다. 그리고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은 수면을 촉진시키는데 이 바나나를 통해서 섭취된 트립토판이 뇌에 도달하는 시간이 약 한 시간 정도 걸린다. 한 시간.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어, 여섯 시나 이렇게 먹게 되면 한 시간이 걸리면 그때부터 우리 모두가 어, 좀씩 안정이 되기 시작해요. 다행히 바나나는 한 삼, 사십 분이면 소화가 되고요. 그래서 어, 한 여섯 시 반쯤, 여섯 시쯤에 바나나를 한 두 개 정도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체리도 정말 좋습니다. 체리. 체리도 불면증에 좋은데 뭐 바나나와 체리를 같이 드셔도 상관없어요. 이 체리 같은 경우는 멜라토닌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 체리에. 그래서 숙면에 도움이 되는데 체리 백 그램당 멜라토닌이 한 칠 밀리그램 정도가 함유되어 있어서 체리 몇 알을 자주 먹는 것도 좋습니다. 저녁에 먹는 거 좋아요. 그래서 한동안 잠이 안 오는 분들 체리 주스 막 많이 드시고 예전에 그런 분들 되게 많았어요.
그 다음에 어, 꿀도 좋아요. 꿀. 꿀과 화분은 뇌를 안정시킵니다. 그래서 꿀 한 스푼을 먹고 잠자기 전에, 잠자기 삼십 분 전에 먹어도 돼요. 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상추. 상추는 이 멜라토닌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요. 아마 야채 중에 상추나 치커리 이런 종류들이 가장 신경을 안정시키는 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상추를 보면요, 우리 상추를 따보면 거기에 하얀 액이 생기죠. 그 하얀 액. 이 상추의 흰 액은 락투세린이라는 성분인데요. 진정제, 그 다음에 숙면, 또 최면, 이런 효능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을 안정시키는 효능이 있다고요. 그래서 상추를 먹을 때 상추 안에 있는 그 진액들 정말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견과류 중에서는 호두가 좋아요. 호두. 호두가 좋은데 평소 호두를 즐겨 먹으면 우리는 상관없지만 먹지 않은 분들은 일주일에 다섯 번 정도. 예, 불면증 있는 분들이에요. 많이는 먹을 필요 없어요. 몇 알씩만 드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점심시간에 드신 거 추천드리고요. 아침에도 괜찮지만 불면증에서는 점심쯤에 먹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호두를 먹으면 혈중 멜라토닌 함량이 세 배 정도 증가해요. 기존에 있던 것보다 세 배 증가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대뇌 조직의 세포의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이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이 불면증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콩류도 좋아요. 콩은 세로토닌 작용을 통해서 저녁에 멜라토닌으로 변환시킬 수 있는 좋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대추 정말 좋습니다. 저는 예전에 불면증이 있는 분들에게 가장 많이 추천했던 그 식품 중에 하나가 대추였습니다. 물론 상추도 많이 추천했지만 이 대추는 우리가 생으로 먹을 수도 있지만 끓여가지고 익혀가지고 익히면 씨앗 통째로 우리가 익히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어, 씨앗을 발라내요. 소쿠리에다가 껍질과 발라내서 그것을 마셔도 되고 이렇게 먹어도 되고요. 씨앗만 발라서 먹어도 되고 아니면 대추 차를 끓여서 먹어도 됩니다. 대추 차를 저녁쯤에 먹고 주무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증에 굉장히 큰 효과가 되는데 이 대추는 어느 정도 좋다고 하냐면 천연 수면제다 라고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대추를 잘 드시는 거 좋습니다. 그리고 대추 씨 자체에도 신경을 이완시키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뿐만 아니라 각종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첫 번째는 스트레스 조절하기, 아시겠죠? 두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하기, 세 번째는 잠자는 시간을 세팅 잘 맞추는 것, 네 번째는 네, 휴대폰이나 블루라이트 네, 이런 거 주의하는 것.
마지막 다섯 번째는 불면증에 좋은 음식들을 계속 섭취하는 것. 자, 이 다섯 가지가 완성이 되잖아요. 불면증 절대 생길 수가 없습니다. 이건 큰 틀입니다. 큰 틀. 이 틀을 무시해 놓고서 우리가 아무리 좋은 약을 먹어도요, 절대 회복될 수 없어요. 물론 도움이 되는 게 있겠지만 다섯 가지의 이 부분이 해결되지 않고는 일시적으로 불면증이 좋아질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거 말고 이 다섯 가지를 한번 실천할 수 있는 목록을 만들어 보세요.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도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